함께 또 이렇게 열창을 해주시면 저희가 신나게 뛰어놀면서 막공을 후끈하게 달아오르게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준비되셨죠? 네! 우리 한번 후끈하게 한번 놀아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다 같이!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만두 만두 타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만두 만두를 외치면서 벌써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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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자, 한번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여러분 목 한번 풀어볼까요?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정말 만두 만두부터 해서 다 같이 이렇게 참여를 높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미오프라텔로가 마무리가 됐죠.
네, 맞습니다. 저녁 공연이 남아있긴 한데 네, 오늘 끝나긴 합니다.
우리의
네, 우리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우리 공연은 네, 저희 마초 군만두 가게는 이제 여기서.
형 말 좀 제발 좀 길어졌으면 좋겠어.
아, 맞아요.
아, 그러네요.
그때 뭘 맞추셨었죠?
섹시?
그쵸.
큐티 섹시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갑자기 그날 생각나요.
<laughs> 몰라요, 기억 안 나요.
너무 생경한 <laughs> 광경을 봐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분, 저희 이렇게 사실 되게 시간이 금방 갔어요. 그죠?
그죠, 네.
미오 프라텔로 제가 이 자리에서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한 게 엊그제 같은데 진짜로 시간이 엄청 빨리 간 것 같아요. 우리 소감을 한번 말해볼까요?
찬종 씨부터.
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비 역할을 이번 시즌에 처음으로 맡았던 김찬종입니다. 예. 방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시간이 굉장히 좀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래도 좀 막 바람도 많이 불고 그때 이제 연습을 시작해서 지금은 뭐 거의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끄지 못하는 그런 날씨 속에서 지금 저희가 마무리를 하는데 매 순간 공연하는 동안 정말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공연에 항상 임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었을 거고 뭔가 아쉬운 부분들도 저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 다 추억 속에 <laughs> 묻어두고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미오 프라텔로를 그리고 스티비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부터 할까요?
저부터 할게요.
오늘 사회를 보시니까 가위바위보 하세요.
네?
아니, 지온이부터 하세요.
네.
네.
우리 팀의 리더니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여러분, 사실 이게 배우들도 무대 위에서 연기하다 보면 관객들의 어떤 기운이 느껴지잖아요. 네, 느껴지거든요. 사실 이거는 근데 관객들도 배우들이 내뿜는 기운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특별히 이번 미오 공연하면서 관객분들이 되게 우리 공연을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또 엄청 우리를 이쁘게 봐주시는구나 하는 기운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더 신나게 놀 수 있었고 또 되게 더 많이 뻔뻔스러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쁘게 봐주시니까 사실 되게 배우가 긴장되고 또 어떤 두려움, 무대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은 마음껏 펼치지 못하는데 그 눈빛들이 되게 따뜻했고 그리고 되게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고 있는 그 눈빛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되게 저도 하면서 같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번 공연 정말 가치 있게 만들어야겠다. 저는 항상 제가 여기 소대에서 공연 나오기 전에 앉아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노란 장미 들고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들은 반드시 가치 있는 공연을 올린다. 관객들은 정말 가치 있는 시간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우린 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딱 이렇게 제 어떤 저만의 명상을 하고 들어가거든요. 저희의 많으면 많고 짧으면 짧았던 이 미오프라텔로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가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써니보이, 찬종의 스티비, 규원이 형의 치치, 또 많은 배우들 잊지 말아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을 앞두고 오늘 아침에 이제 눈을 뜨고 출근을 하는데 이게 마지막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그 감성이 항상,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네.
감성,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감성을 품고 이제 극장으로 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길게는 한 9년? 8년 전, 9년 전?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아폴로니아라는 공연을 처음에 접했을 때 이제 미아 파밀리아 또 미오 프라텔로가 굉장히 관객분들에게 흥한 상태에서 아폴로니아라는 공연에 캐스팅이 돼서 처음에 참여를 하게 됐었는데 그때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어찌 보면 제가 배우 인생을 살고 언젠가 마무리하게 될 텐데 돌이켜보면 이 시리즈물을 했다라는, 그것도 시리즈물에 세 개 다 참여하게 됐다라는 게 그냥 하나의 저한테는 또 정말 열심히 했구나라는 그 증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굉장히 또 감사하게 임했던 공연인데 매 순간 즐거웠고 또 우리 동료 배우들이 굉장히 또 불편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주 친하게 편안하게 잘 해줘서 정말 기분 좋게 했습니다.
그렇죠. 세 개 다 참여했잖아요. 아, 네.
그리고 또 많은 관객분들이 저의 치치를, 일단 제 소개니까 제 얘기만 할게요. 저의 치치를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성원과 응원을 보내주셔서 저도 이제 무대에서 아까 우리 지온 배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뻔뻔하게 자신감 있게 이 무대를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아직 공연이 이제 저희 저녁 공연도 남아있고 사실 2달 정도 더 남아있으니까 이게 온전히 끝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을 텐데 아마도 저희 치치는 끝이지 않을까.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음과 또 핸드폰과 카메라에 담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또 고생하신 스태프분들도 계십니다. 저희가 이번 시즌이 끝내고 끝은 아직 다음 시즌이 더 있지만 바로 연달아 있지만 또 같이 저희랑 마무리해 주시는 스태프분들도 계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저희가 사실 정말 마음 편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가장 첫 번째 이유이자 끝의 이유는 우리 스태프분들이 많이 보이시지 않는 곳에서 저희가 막 여기를 뛰어가고 있으면 붙잡아서 일로 세워놓으시고 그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진짜 온전히 공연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뭐 소고기 이런 얘기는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피자 샀으니까 그걸로 대충 퉁쳐주시면.
소고기, 피자 사셨어요?
피자 사셨어요?
네, 피자 왜 니네 없었니? 언제? 피자. 있어. 아무튼 나중에 사줄게 너네. 이렇게 또 하나의 채무가 늘어나네. <laughs> 자, 아무튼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저의 치치를 마음속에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게 제가 유일하게 바라는 거고 또 기대하고 기도하는 부분이었는데 마지막까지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직 남았습니다.
네.
그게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이 끝이 아니라 이제 잠깐 정비를 한 다음에 또 새로운 배우분들과 함께할 우리 미오프라텔로 끝까지 많은 성원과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포토타임 네. 한 여기서 한 번만 하고 저기 책상에서 한 번 하고
네.
좋아요.
인사드리면서 들어갈까요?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꽃밭에서
아, 이렇게 셋이서 뭔가 이렇게 좀 컨셉 같은 거 좀 있을까요?
네. 아, 있죠.
컨셉.
아, 아까 했잖아요. 기억나세요? 다리 꼬아보세요, 다들.
네.
다리 꼬으시고 아까 그 했던 자세.
아, 이거요?
마초 만두 가게잖아요.
너무
자, 시선을 모아주세요. 자, 찬종아, 여기 먼저, 그 다음 센터, 그리고 저쪽으로 갈 거예요.
어디로? 아, 네, 좋아요. 자, 오른쪽. 네, 좋아요.
네, 자, 오른쪽 먼저.
자, 오른쪽.
센터,
센터.
왼쪽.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책상으로 한번 가서.
책상으로 갈까요? 네.
자, 여기서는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갈까요? 치치는 여기 걸터 앉고
아,
좋아요. 각자의 캐릭터의 느낌을 좀 살려볼까요, 그럼?
주인공이 뭔가 아, 좋아요, 좋아요.
걸터 앉고.
근데 제가 여기 앉으면
아, 좋은 거 생각났어요.
그러면 거기서
앉아보세요.
아니, 저 밑에 이렇게 앉으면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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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여기, 나 내 느낌이야. 왜 그래?
아, 그래요? 느낌이에요? 아, 알겠어요. 느낌 존중해야죠.
좋아요.
그러면은, 자, 우리 다 잘 나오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오겠다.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자, 왼쪽. 여기부터요. 네.
여기서부터, 아, 네.
자, 왼쪽. 자, 중앙. 자, 오른쪽.
네, 좋습니다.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아유, 아까 뽀뽀 그거 그냥 삐져가지고.
네. 삐졌자요? 아주 아주 그냥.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까지
네, 저희의 우애, 형제들의 우애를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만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미오프라텔로 공연 아직 2차까지 있으니까 그때까지 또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네.
저희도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웃으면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잊었어요?
어.